도가니탕에 푹 빠져라. 기력 위해선 누가 뭐래도 도가니탕. 고기가 산처럼 가득. 의령 한우산 진 도가니탕. 소고기 사골 뼈를 깊게 진하게 초고압으로 뽑아내어 영양 가득. 제2의 산삼으로도 불리는 가시오가피, 시베리아의 보물, 차가버섯, 노니까지. 잡내 없애고 깨끗한 맛. 활력 떨어진 아빠도, 건강 영양식 생각하는 엄마도, 성장기 자녀에게 어르신 보양식. 4인분씩 4팩, 총 16인분. 16인분가 파격 초특가 49,800원. 1+1 두 세트 32인분은 10,000원 할인까지. 이런 가격은 진짜 못 봤다. 빨리 주문하세요.